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수원 에피트 센트럴마크 엠 원 블록과 엠 투 블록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십이월 팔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일 순위가 십이월 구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일반 공급 이 순위는 십이월 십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를 보면 엠 투 블럭 같은 경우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엠 원 블럭은 십이월 십칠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즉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동시 청약도 가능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십일월 이십팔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수원시 권선구는 수도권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서수원 에피트 센트럴마크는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제한사항을 보면 전매 제한이 삼 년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수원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우전, 우선 배정 방식을 보면 수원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삼십 퍼센트 우선 배정하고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이십 퍼센트, 수도권의 오십 퍼센트가 배정이 되겠습니다. 수원시 일 년 이상 거주자 탈락자는 경기도 육 개월 이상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이상에서 탈락자는 수도권 오십 퍼센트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을 적용을 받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초과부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칠십 퍼센트, 추첨제 삼십 퍼센트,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에서는 가점제 팔십 퍼센트, 추첨제 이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며 전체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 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억 원을 초과할 경우에는 삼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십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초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삼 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보면 일 년 미만일 때는 일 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이 점, 이 년 이상일 때는 삼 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총 만점이 십칠 점이기 때문에 십칠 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인 이상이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어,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시행일이 이천십, 아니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어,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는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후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십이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수원, 경기 같은 경우 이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백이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삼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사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엠 원 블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삼천일 번지 일 원이며 수원 당수지구 공공주택지구 엠 원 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총 두 개 동 백구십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으로 팔십팔 세대, 일반 공급으로 백이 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칠십사 타입이 구십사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마흔여덟 세대, 백삼 에이 타입이 마흔여덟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팔 년도 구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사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칠억 사천삼백, 발코니 확장비 사백오십육만 원, 총 분양가 칠억 사천칠백오십육만 원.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팔억 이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사만 원, 총 분양가 팔억 이천칠백사만 원. 백삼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구억 삼천육백, 발코니 확장비 팔백삼십육만 원, 총 분양가 구억 사천사백삼십육만 원에 나왔습니다. 엠 투 블럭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당수동 삼천이 번지 일 원이면 엠 투 블럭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총 세 개 동 이백팔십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으로 백삼십팔 세대, 일반 공급으로 백사십이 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칠십사 타입이 구십일 세대, 팔십사 에이 타입이 칠십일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사십팔 세대, 백삼 에이 타입이 이십삼 세대, 백삼 비 타입이 사십육 세대, 백십칠 타입이 한 세대가 공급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팔 년도 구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칠십사 타입 보겠습니다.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칠억 삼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백오십육만 원, 총 분양가 칠억 삼천오백오십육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팔억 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 육백사만 원, 총 분양가 팔억 천육백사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칠억 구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팔백이십, 총 분양가 팔억 칠백이십. 백삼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구억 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팔백삼십육만 원, 총 분양가 구억 천삼백삼십육만 원. 백삼 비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팔억 구천오백, 발코니 확장비 칠백구십이, 총 분양가 구억 이백구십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백십칠 타입 이십오 층은 십이억 육천육백, 발코니 확장비 천이십오만 원, 총 분양가 십이억 칠천육백이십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계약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